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창조절 둘째 주일 그리고 여름성경학교 두 번째 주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창조 질서를 회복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는 방법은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진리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이 승리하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예수 권사님께서 봉독하신 세 가지의 말씀은 바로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의 말씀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진리를 가리는 솔로몬의 재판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은 세상의 모든 진리는 다 상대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 말을 들으면 옳은 것 같고 다른 사람 말 들으면 그 사람 말이 옳은 것 같지만, 그러나 이 상대적인 진리가 하나로 통합되는데 그 통합되는 시점이 어느 시점이냐? 주님 안에서 통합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이 말씀입니다. 요한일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에게 하나님도 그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요한의 메시지는 이번 주제도 그렇고 성경학교 이 주제도 그렇고 진리로 살아가고 사랑으로 살아갈 때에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이야기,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말씀으로 우리가 말씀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른들과 똑같이 우리 어린이들도 학생들도 이 주제를 가지고 이 주 동안 말씀 읽고 기도하고 활동을 하고 어, 우리가 훈련을 했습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뿐만이 아니라 코로나 종식이 되고 코로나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일으켜 세워주셔서 그야말로 하나님이 크게 쓰시는 당신의 귀한 아들, 딸, 우리 모든 다음 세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을 나눌 것은 진리로 살아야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열왕기상 삼 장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예요. 어린이 여러분, 여기 잘 보세요. 청소년도 같이 보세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요. 어떤 내용이냐면 두 여인이 아기를 낳았습니다. 근데 이 여인은 좀 음란한 여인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러니까 아기를 낳았는데 그 아기가 어떻게 낳는지 잘 모르는 아이였던 것 같아요. 또 그렇게 아이를 낳다 보니까 아이가 어떤 경우에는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고 그러는데, 같은 날 동시에 아기를 낳았는데 한 아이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 두 여인이 서로 싸움을 하는 거예요. 죽은 아이는 당신 거, 산 아이는 내 아이. 밤새도록 싸우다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당시에 재판을 잘하기로 유명한 솔로몬 왕에게 찾아와서 이 아이가 내 아이입니다. 진실을 가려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여러분, 이 이야기 우리 모르는 분 없죠? 그렇지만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중요한 거 한 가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진리를 아십니까? 진리가 뭐죠? 진리가 무언지를 알아도 눈으로 보지 못하면 진리가 진리일 수가 없거든요. 진리를 밝히는 것이 중요해요. 이 사람 말을 들으면 그 사람 말이 다 옳은 것 같고, 다른 사람 말을 들으면은 그 사람 말이 다 옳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있죠. 양쪽의 말을 다 들어봐야 된다. 근데 양쪽의 말을 다 들으면 듣기만 했지 답이 나오나요? 진리가 안 보여요. 진리가 한 개가 아니고 진리가 몇 개예요? 두 개가 되는 거예요. 두 개가. 그래서 이 진리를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상대적인 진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진리의 개념은 뭐죠? 진리는요, 두 개일 수가 없어요. 진리는 오로지 하나뿐입니다. 그게 바로 진리예요. 진리를 가리는 것이 중요한데 아무리 많이 연구하고 아무리 사람들하고 대화를 해봐도 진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살아있는 아이를 놓고 이 아이가 내 아이입니다. 다른 여자가 이 아이는 내 아이입니다. 아무리 많이 이야기를 해도 머리만 아파요. 머리만 아파요. 진리를 가려야 되는데 진리를 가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솔로몬이 어떻게 했는지 혹시 알아요? 솔로몬이 어떻게 했죠? 오늘 성경 말씀으로 우리가 읽었는데 그 앞뒤에 보면 나와 있어요. 솔로몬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 아이를 응? 주인을 찾아줘야 되는데 엄마를 찾아줘야 되는데 아무리 많이 얘기를 들어봐도 두 사람 말이 다 옳은 것 같으니까 할 수 없다. 이 아이를 반으로 뚝 잘라서 반반씩 나눠 가지면 가장 공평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자, 그런데 이 두 엄마가 말을 한마디씩 해요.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한 엄마는 맞습니다. 역시 솔로몬 왕은 너무나도 유명한 재판관이시고 공정한 재판관이십니다. 둘로 쪼개서 반반씩 나눠가는 것이 맞겠습니다. 내 것도 되게 말고 어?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눠가는 것이 가장 공평하지 않겠습니까? 틀린 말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 같죠? 예, 맞는 말 같이 보여요. 그런데 맞지 않는 거예요. 다른 여자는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오늘 성경 말씀을 읽었는데 그 말씀 보게 되면은 너무나도 가슴이 아파서 이 아이를 어떻게 쪼갠다는 말이냐. 솔로몬 왕이시여, 저는 가짜 엄마입니다. 차라리 이 아기를 저 여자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솔로몬이 예? 이야기를 하는데 솔로몬은 진짜 엄마, 가짜 엄마를 구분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어떻게 했어요? 예? 반? 살아 움직이는? <laughs> 얘기하세요. 손 안 들어도 괜찮아. 얘기하면 좋아요. 얘기해보세요. 얘기하는 게 중요해요. 반반 나눠 갖자 하는 사람이 진짜 엄마예요? 아니에요. 저는 가짜 엄마니까 저 여자에게 이 아기를 주세요. 예? 목사님이 지금 잘 분간을 못했는데 우리 맨 끝에 어? 권색 입은 어린이 이름이 뭐죠? 예? 하진이. 예. 하지요. 분명히 내가 얘기 들었어. 한 번만 더 말해볼래요? 가짜 엄마는 반반으로, 그리고 진짜 엄마는 예, 예. 우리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는 말이지만 이 이야기를 내 입으로 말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 어린이 하진이 달란, 예. 하지웅, 예, 달란트 주세요. 예, 그래요. 자, 아무리 얘기를 들어도 진짜 엄마를 분간을 못하는데 솔로몬이 지혜롭게 얘기를 했어요. 반반 나눠 가져라. 근데 진짜 엄마는 반반 나누면 어떻게 돼요? 아기가 죽잖아요. 차라리 내가 가짜 엄마가 되고 아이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 중요하니까 저 여자에게 주십시오. 솔로몬이 이 산 아기의 엄마는 저 여자다. 저 여자에게 주라. 이렇게 명령을 한 거죠. 자, 잘 보세요. 두 여자의 이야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진리는 몇 가지예요? 두 가지야, 두 가지. 이 사람 말을 들으면은 그 말이 다 맞아. 다른 여자 말을 들으면은 그 여자 말이 다 맞아. 그 얘기를 듣고 있으면은 머리만 아파요. 머리만 아파. 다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자기가 말하는 입장에 따라서 진리가 하나가 아니고 두 개가 되는 거예요. 두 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상대적인 진리라고 이야기를 해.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성경은 상대적인 진리를 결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요, 절대적인 진리를 이야기를 해요. 절대적인 진리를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그때 진리를 볼 수가 있어요. 생명과 관계된 부분을 바라볼 때에 그때 진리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뭐를 본 거예요? 생명의 원리를 본 거야. 아, 진짜 엄마는 차라리 내가 가짜 엄마가 된다고 하더라도 아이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죄인이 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솔로몬은 진실을 분명하게 밝혀낸 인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진리가 두 개예요? 아니면 하나예요? 하나예요. 누구라고, 누가 했지? 누가 큰 소리 얘기했죠? <laughs> 이지은 어린이에게도 달란트 주세요. 예, 예, 예. 진리는 하나예요. 그 진리는 뭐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이야기를 다 들으면은 진리가 두 개, 세 개, 아니 여러 사람 얘기 들으면 진리가 다 여러 개야. 다 맞는 말이야. 근데 안 맞아요. 왜? 진리를 그렇게 많이 들어도 그것이 진리라고 인정하지 못하고 진리를 찾을 수 없는 이유는 뭐냐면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이야. 오늘날 코로나도요, 바이러스잖아요. 바이러스 문제 가지고 매일매일 싸워. 답답해, 막 답답해. 하나님 이름으로도 싸워요. 교회 이름으로도 싸워요. 내 건강 문제 가지고도 싸워요. 방역이라고 하는 아주 좋은 단어 가지고도 막 싸워요. 막 싸우기만 해. 근데 어느 누구 하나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야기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 우리가요, 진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진리가 보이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그 복잡한 이야기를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오늘 읽은 말씀이죠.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거기서 진리가 발견되는 거예요. 누가 진리라고요? 누가 진리라고 그랬어요? 예수님? 예, 달란트. <laughs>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그게 바로 진리예요. 솔로몬의 유명한 잠언을 보면은 이 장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최고의 진리, 지혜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뭐가 뭔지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르겠어요. 그럴 때 우리 누구 바라봐야 돼요? 예수님을 바라봐요. 누구? 예수님? 누구, 누구, 누구 목소리? 누구 목소리? 승리? 승리는 하나 했으니까. 예수님 바라봐야 돼. 예수님 바라봐야 돼. 우리도 어려운 일 생기고 힘든 일 생기면은 엄마, 친구, 아니면은 도와줄 누군가 막 자꾸 막 그러는데 그러지 말고 누구를 찾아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오늘날 코로나도요. 코로나만 문제가 아니에요. 엄마 아빠가 지금 직장에서 일하는 너무나 힘들어. 그리고 모든 게 다 불편해요. 그리고 불편한 거 다 이야기하면은 매일매일 싸움밖에 안 돼. 그럴 때 맨 처음으로 하라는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에게로 돌이켜. 예레미야도 그렇게 기도했고요. 또한 예수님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주님을 바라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게 바로 진리예요, 진리. 자, 그 진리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은요, 늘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주님 바라보며 살려면은요, 아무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서워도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를 절대로 포기하면 안 돼. 뭐 하면 안 돼요? 뭐를 포기하면 안 돼? 예배 포기하면 안 돼요. 어? 방역수칙 다 지키면서 예배 철저하게 지켜야 되고, 사정으로 못 나오는 사람들은 집에서 꼭 준비해가지고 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예배 그냥 뭐 오늘은 힘드니까 집에서 아, 집에 앉아있다 예배 드리니까 아 귀찮으니까 그냥 어? 그냥 뭐 응? 옷도 자, 제대로 안 입고 대충 그냥 예배 드리고, 그 다음 주에 가서는 아유 어디 가다가 차에서 그냥 보면 되지, 그렇게 예배 드리는 친구들이 혹시 있을지 몰라. 근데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까 만나서 예배 드려야 되고, 혹시라도 못 나오는 분들은 온라인으로 준비를 해서 우리와 똑같이 예배를 드려야 돼요. 아무리 내가 요즘 용돈이 부족해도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거 절대로 빠뜨리면 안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지혜로 말미암아 진리를 얻고 그 진리로 승리하는 거예요. 그렇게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사랑으로 살아야 됩니다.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가요 그랬잖아요. 두 번째가 바로 사랑으로 살아가야 해요. 하나님의 은혜는 주님의 사랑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승리하려면은 사랑으로 살아야 돼. 사람의 생각으로는 잘 안 보여도요, 하나님의 생각으로 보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면은 진리가 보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 절. 어, 제가 오늘 그 본문을 좀 달리해서 가지고 왔는데, 음행하다가 잡혀온 여자가 있었어요.
옛날에 음행하다 잡혀온 여자는, 음행하다 잡혀온 모든 사람들은 율법에 돌로 쳐 죽이라고 그랬어요. 절대로 못하게 했거든요. 그런데 이 신약 성경을 보면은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용서를 하라고 했어요? 하지 말라고 했어요? 용서를 하라고 했어요. 죄를 지었으면은 죄값을 받아야 되는 거죠. 회개를 하면은 용서해야 되는 거죠. 이 두 가지가 서로 충돌이 되네요. 뭐가 맞아요? 죄값을 치르게 하는 게 맞아요? 용서하는 게 맞아요? 아니면 둘 다 맞아요? 아, 진리가 여러 개야. 막 들으면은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바리새인들이요, 이 문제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음행한 여인을 잡아다가 음행했습니다. 이 여자를 죽이는 것이 맞습니까? 아니면 예수님 말씀, 평소 말씀대로 이 여자를 용서하는 것이 맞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여러분은 뭐라고 답할 거예요? 혹시 알아요? 예? 예? 용서? 어떻게 용서? 죽이지 말라고요? 예, 비슷하긴 한데 성경 말씀을 꼭 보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뭐라고 돼 있냐면은요, 예수님이 한마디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죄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 그러면 나는 죄가 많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뭐야? <laughs> 죄도 하나도 없고 중간이에요? <laughs> 중간은 죄가 있는 거예요. 중간은 죄가 있는 거예요. 예. <laughs> 맞아요. 예. 이렇게 어, 참 어려운 문제 앞에 있을 때에 예수님은 다 상대적인 진리야. 다 맞는 말이에요. 죄를 졌으면 죄값을 받아야죠. 근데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도 해야 돼요. 이 두 가지 중에가 이게 하나가 돼야 되는데 하나가 안 되는 거야. 근데 하나님 예수님은요, 진리가 뭐 한 개라고 그랬어요? 두 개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하나야, 하나, 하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했다고요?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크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랬더니 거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어른들로부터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하나 둘씩 돌을 다 내려놓고 그 자리를 떠나갔어요. 생각해 보니까 내가 죄 없는 사람이 아니야. 내가 죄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내가 죄가 많이 있으면서 항상 죄 지은 사람들을 돌로 치려고 했던 거예요. 예수님 말씀에 다 내려놓고 떠나갔어요. 다 떠나가고 그 자리에 누구만 남았는지 알아요? 예수님하고 누가 남았어요? 여인 두 사람만 남았어. 어? 너를 정죄하던 사람들이 다 어디 갔느냐? 예, 아무도 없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다시는 가서 죄를 짓지 말라 하면서 그 여인을 용서해 주셨어요. 자, 진리가 뭐죠? 진리가 바로 사랑이에요. 진리는 여러 가지라고 말을 하지만 그거는 자기 진리야. 진리는요, 하나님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뭐냐면은요, 사랑이에요. 사랑. 오늘날 코로나 시대에 이 코로나만 문제가 아니라 모든 게 다 문제야. 우리 마음이 강팍해지고 우리가 자꾸 요행을 바라고 또 우리가 다 혼란스러워. 막 잘못하면은 전쟁도 막 날 것 같아요. 이러한 때에 이번 성경학교 주제를 주셨어. 자, 성경학교 주제로 돌아갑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첫 번째로 하나님에게로 돌아가야 돼요. 그러면 회개 기도해야 돼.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요, 두 가지를 오늘 얘기해요. 오늘 뭐라고 얘기했어요? 두 가지. 뭘로 살아요? 크게 다시 한번 뭐라고요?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가는 거야. 진리와 사랑으로. 하나님에게로 돌이켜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가요. 예. 자, 우리 어린이들 정말 잘 따라서 했습니다. 오늘 예배 참석한 어린이들에게는 달란트가 부족해도 더 준비를 해서 다 달란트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은요, 안 될 수가 없어요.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승리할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반드시 승리케 하신다 그랬어요. 우리 어린이들 그리고 우리 모든 교우님들 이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이번 하반기 구월달 창조절 우리 시작이 됐는데요. 코로나가 여전히 준동에서 지금 재확산되고 있긴 하지만은 하나님에게로 돌이켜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가서 교회됨과 성도됨으로 꼭 승리하시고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 되시기를, 우리 모든 어린이들, 학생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가요. 진리와 사랑으로 살아가는 길은 하나님에게로, 주님에게로 돌이키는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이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